안녕하세요. 뒤에 동그란 데는 자리가 더 비싸요? 똑같아요? 처음 봐요 저런 거. 나도 저기서 댓글 부대 보고 싶다. 여러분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댓글 부대에서 임상진을 연기한 손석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내가 언젠가 영화 주연을 딱 할 수 있게 되면 이런 영화를 꼭 선택해야지 했었는데 그 첫 기회를 주신 분이 안국진 감독님이세요. 그래가지고 그냥 감사합니다. 여러분이 이런 영화를 많이 봐주시면 저는 앞으로도 이런 선택을 계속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영화를 보시면서 아, 손석구는 여기 뭐에 끌려서 저런 영화를 했구나 이런 관심을 좀 가지면서 봐주시면 개인적으로는 참 감사할 것 같고, 그리고 영화적으로는 에그지수를 좀 올려주시면 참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차타칸 연기한 김동휘라고 합니다. 방금 형이 얘기한 에그지수가 뭐냐면 CGV 어플에 저희 예매할 때 쓰는 CGV 어플 있잖아요. 거기에 리뷰예요, 리뷰. 네, 리뷰를 솔직하게 남겨주셔야 되지만 이왕이면 좋은 게 다 좋으니까 네, 좋게 남겨주시면 되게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네, SNS나 뭐 네이버 뭐 기타 등등 남겨주시면 정말 고마울 것 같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저녁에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려요. 감사합니다.
네,